네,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어, 팔 점 일 공부를 할 때 어, 이제 수열의 수렴성을 우리가 엄밀하게 다루지 않았거든요. 미적분학 시간에는 엄밀하게 다루지 못하고 어, n이 굉장히 클 때 에이엔이 어디로 다가간다, 이제 그 정도 수준으로 우리가 공부를 했었는데요. 어, 책에 있는 조금 엄밀한 그 정의 그리고 증명을 어, 따로 모아서 한꺼번에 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세 가지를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요. 어, 이제 수열의 극한에 대한 엄밀한 정의를 우리가 공부를 할 거고요. 그리고 이 엄밀한 정의를 이용해서 우리 섹션 팔 점 일에서 어, 증명하지 않았던 그 theorem들의 어, 증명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어, 좀 어려운 얘기인데 우리 실수의 completeness axiom, 완비성에 대해서 어, 설명하고자 합니다. 이 내용들은 사실은 이 학년 일 학기 해석학 일 시간에 어, 다 다룰 내용인데 어, 여기에서 좀 미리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고 있는 이 슬라이드는 우리가 팔 점 일에서 미적분학식으로 수열의 수렴을 이해했던 내용입니다. 에이엔이 극한이 L을 갖는다. 그럴 때는 n이 sufficiently large, 굉장히 커질 때 이 에이엔은 L로 충분히 다가가게 할 수 있다. 네, 이럴 때 우리가 에이엔의 극한을 L이다라고 쓰고 어, 기호를 이런 식으로 어, 썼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어, 극한이 존재하면 우리가 이 에이엔이 converge 아니면 convergent이다. 그리고 어, converge가 아니면 diverge, 발산이다. 우리가 미적분학 식으로는 이렇게 정의를 했었는데요. 이 정의를 우리가 조금 더 엄밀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수열의 극한을 엄밀하게 정의를 해보도록 하죠. 시퀀스 에이엔의 극한이 L이다. 이걸 우리가 어떻게 정의하느냐면요. 임의의 양수 엡실론에 대하여 어떤 자연수 n이 존재하는데 이, 이 파라미터, 이 소문자 n이 이 대문자 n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 에이엔이 L의 크기가 엡실론보다 작게 만들 수 있다. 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이 부등식과 똑같은 부등식은 에이엔은 L 더하기 엡실론보다는 작고 L 빼기 엡실론보다는 크다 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왼쪽 부등식 대신에 이 부등식을 생각해 보면 L이 여기 있고요. 그래서 L 더하기 엡실론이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하고 L 빼기 엡실론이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때 이 에이엔이라는 점을 어, 이 직선상에 이렇게 계속 점을 찍어 가다가 보면요. 처음에는 이 밖에 아무데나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다가 이 파라미터가 대문자 n보다 크거나 같으면, 즉 에이엔이 n이 n보다 크거나 같은 이 에이엔에 대해서는 전부 다 이 구간 안으로 다 들어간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때부터는 즉 A 대문자 n부터는 이 밖으로 나가면 안 되죠. 그래서 이 안에 모두 다 있다. 그런데 이 대문자 n은 엡실론이 바뀌면 대문자 n이 바뀔 거예요. 즉 엡실론이 더 작아지면, 이 구간이 더 작아지면 이 대문자 n은 크기가 어떻게 돼야 될까요? 더 커져야 되겠죠. 왜냐하면 이 범위가 더 좁아지니까요. 그런데 이거는 모든 엡실론에 대해서 이러한 n이 만약 존재하면 우리가 에이엔의 극한이 L이다. 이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엡실론이 굉장히 작아지면 이 구간이 점점 작아져서 에이엔들이 이 안으로 다 모이게 되기 때문이죠. 이번에 시퀀스를 이렇게 좌표 평면에서 그려보면요. 처음 에이원이 여기 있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지금 이 값이 L 더하기 엡실론이고 L 빼기 엡실론이라고 하면 이 구간 안으로 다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는 이 안으로 다 들어오게 된다. 그래서 이럴 때는 이 값을 우리가 대문자 n이라고 하면 되는 거겠죠. 그리고 이거 역시 임의 엡실론에 대해서 하니까요. 이 튜브가 더 가늘어지면 이 대문자 n이 더 오른쪽으로 네, 간다는 것은 어, 지극히 당연해 보입니다. 그래서 그림을 이렇게 이해해도 좋고 이렇게 이해해도 상관없고 사실은 우리가 증명할 때는 이 부등식에 의존해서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적분학 공부할 때 극한이 두 개가 있었죠. 우리 굉장히 초반에 일 점 삼 절이었던가요? 이런 함수의 극한을 공부를 한 바가 있었어요. 네, 다시 한번 어, 살펴보죠. 함수 f가 x가 a로 갈 때 극한을 l을 갖는다. 그러면 임의의 엡실론에 대해서 어떤 양수 델타가 존재해서요. x 마이너스 a의 크기가 영보다 크고 델타보다 작으면 에프엑스 빼기 l의 크기가 엡실론보다 작게 만들 수 있다. 어떻습니까? 방금 공부했던 이 정의와 일 점 삼에서 공부했던 이 정의가 구조가 어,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거기에서는 양수 델타였는데 여기서 이제 자연수 n이 되고 이 부등식 대신에 이렇게 이제 바뀌고 요것도 이거 대신에 이렇게 바뀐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때 이제 일 점 삼에서 이걸 공부를 했는데요. 어, 그때 요것의 이름을 여기 있는 이제 엡실론과 델타를 이용해서 엡실론 델타 theory, 엡실론 델타 이론이라고도 하는데요. 여기에는 이제 델타는 나오지 않지만 어, 이거 역시 어, 그냥 비슷하게 엡실론 델타 이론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이 두 개는 반드시 어, 비교하면서 아마 공부를 앞으로 해야 될 겁니다. 네, 지금까지 설명했던 정의를 가지고 어, 몇 개 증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정리입니다. 이거 아마 고등학교 때부터 당연시 썼던 정리거든요. 에이엔과 비엔이 수렴합니다. 이때 에이엔 더하기 비엔의 극한값은 에이엔의 극한값 더하기 비엔의 극한값이다. 고등학교 때부터 의심하지 않고 어, 썼던 정리인데요. 오늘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상 이 에이엔의 극한을 대문자 A, 비엔의 극한을 대문자 B라고 쓰겠습니다. 우리가 보여야 될 것은 이것이기 때문에 즉 에이엔 더하기 비엔의 극한은 대문자 A 더하기 B이다. 이걸 우리가 앞서 했던 precise definition 가지고 증명을 하기 위해서는 이 부등식을 증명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에이엔의 극한이 L이다 보이기 위해서는 에이엔과 L의 차이를 계산해서 엡실론보다 작게 만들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an 더하기 bn의 극한이 대문자 a 더하기 b다. 이걸 보이기 위해서는 이 차를 계산해서 절대값을 계산해서 마지막에 엡실론이 나오는 부등식을 만들면 증명이 끝나겠습니다. 그걸 이제 잘 이해를 해야 돼요. 그런데 제일 처음에 임의의 엡실론에 대해서 어떤 자연수 n을 찾아서 이 파라미터가 이 자연수 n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 부등식이 성립하면 되거든요. 그 말은 제일 처음에 엡실론을 하나 정해줘야 돼요. 그래서 항상 첫 문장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임의의 양수 엡실론이 주어져 있다라고 하자. 그런데 어떤 n을 찾았더니 소문자 이 파라미터 n이 요것보다 더 크거나 같으면 이 값을 계산해서 엡실론보다 작다. 지금 이 어, 표현을 우리가 그 전체적인 structure만 제가 빨간색으로 쓴 겁니다. 그러면 이걸 우리가 어떻게 이 중간을 다 메꾸느냐면 조건은 두 개가 있어요. 에이엔의 극한이 대문자 A다, 비엔의 극한이 대문자 B다거든요. 이거 역시 우리가 방금 precise definition으로 바로 써보면 어떤 자연수 n이 있어서, 근데 밑에 하나 더 나오니까 엔 일이라고 썼어요. 어떤 자연수 엔 일이 있어서 이 파라미터 n이 엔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an-a를 조심해야 될 게 무조건 엡실론이 아니라 우리가 임의대로 마음대로 줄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엡실론이라고 해서 여기가 무조건 엡실론이 오는 게 아니라 어떤 양수가 오더라도 이 값이 존재해서 이 크기를 줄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어떤 양수를 써야 될지는 아직은 모르지만 일단 양수라고 이렇게 표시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비엔이 대문자 B로 수렴하니까 어떤 자연수 n이 존재하는데 아까하고 다른 n일 거기 때문에 엔 이라고 쓰고요. 파라미터 n이 엔 이보다 크거나 같으면 bn 마이너스 대문자 b의 크기가 마찬가지로 어떤 양수보다 작다. 이거 역시 우리가 양수라고 쓰겠습니다. 위의 양수와 아래 양수는 달라도 상관없어요. 그런데 아까 설명한 것처럼 이 값이 엡실론보다 작기만 하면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이 부등식과 이 부등식 두 개예요. 이 두 개가 우리 무기거든요. 저 무기를 가지고 이 값을 엡실론보다 작게 만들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누구나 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죠. an-a, bn-b로 정리를 하겠죠. 그런데 아직은 정확하게 이 값이 나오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어떤 실수 더하기 어떤 실수의 절대값이잖아요. 이쪽에서는 항상 쓰는 부등식이 절대값 x 더하기 y는 절대값 x와 절대값 y의 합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 부등식을 자주 활용할 겁니다. 이 부등식의 이름은 triangle inequality 아니면 삼각 부등식이라고 불러요.
이건 어, 증명은 뭐 어렵지 않습니다. x, y의 부호를 따져서 계산해보면 어쩔 때는 등호가 되고 어쩔 때는 오른쪽이 더 크다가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이 앞쪽 부분을 x라고 하고 이 뒤쪽 부분을 y라고 쓰면 각각의 절대값을 해서 더한 것이 이, 원래 이 값보다는 크거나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부분 아주 많이 쓸 겁니다. 이제 우리 무기를 쓸 수 있어요. 절대값 에이엔 마이너스 대문자 A는 어떤 양수보다 작다. 이 양수를 우리가 일 번이라고 하면 여기에 일 번 양수가 올 거고요. 여기에 이 번 양수라고 하면 여기 이 번 양수가 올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어떤 양수를 써서 엡실론만 만들면 돼요. 네, 뭐라고 쓰고 싶습니까? 괜히 다른 숫자 생각하지 말고 엡실론 나누기 이, 엡실론 나누기 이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엡실론 나누기 이, 엡실론 나누기 이 이렇게 쓰면요. 마지막에 엡실론을 맞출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 우리가 간과하고 있었던 거, 이 부등식만 신경을 써서 이 대문자 n은 뭐가 되느냐? 아까 나왔던 이 대문자 엔 일과 대문자 엔 이의 최대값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면 돼요. 이유는 이 파라미터가 대문자 n보다 크거나 같으면, 즉 파라미터가 대문자 n보다 크거나 같으면 어, 이 n이라는 것은 요 둘 중에 더 큰 거니까 이 큰 것보다 더 크니까요. 이 n은 대문자 엔 일보다도 크고 대문자 엔 이보다도 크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설명한 걸 다 정리해보면 이 파라미터가 대문자 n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 파라미터는 이것보다도 크고 파라미터는 이것보다도 크기 때문에 이것보다 크게 되면 이 무기를 우리가 갖게 되고 이것보다 크게 되면 이 무기를 갖게 돼서 이 가정을 하면 우리가 이 무기 두 개를 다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값을 삼각부등식을 이용을 해서 엡실론보다 작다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structure는 아까 설명한 대로 빨간색을 따라가서 증명하는 것이고요. 이 중간에 검정색은 어, 이 증명을 하면서 메꾸는 내용이 될 것 같아요. 네, 이번에 볼 정리는 어, squeeze theorem인데요. 에이엔, 비엔, 씨엔 크기 순서일 때 에이엔과 씨엔의 극한이 L이라고 하자. 이럴 때는 가운데 있는 이 비엔도 역시 수렴하고 극한이 L임을 어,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squeeze theorem을 볼 때 우리가 에이엔, 비엔, 씨엔이 이제 처음부터 이 관계식일 필요는 없고 어, 적당히 큰 엔 제로보다 크거나 같은 n에 대해서만 어, 이게 성립하면 squeeze theorem을 적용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보여야 될 목표가 이, 이 극한이기 때문에 어, 증명은 똑같이 임의의 양수 엡실론이 주어져 있다라고 하자. 네, 이 문장부터 시작하고요. 어, 적당한 대문자 n을 우리가 찾아서 이 파라미터가 대문자 n보다 크거나 같으면 비엔 마이너스 엘의 크기가 엡실론보다 작게 된다. 네, 이 대문자 n을 우리가 찾을 수 있으면 이 증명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 지금 조건이 어, 크게 세 개가 있는 거예요. 앞에 이제 부등식 하나 있고요. 에이엔의 극한이 L이다, 씨엔의 극한이 L이다. 이렇게 세 개가 있거든요. 어, 차근차근 써보죠.
일단 임의의 양수 엡실론이 하나 주어져 있고 이 아래에서 에이엔의 극한이 L이다라는 것을 우리 앞서 정의대로 똑같이 어떤 양수 n, 네, 밑에 또 있으니까 엔 일이라고 쓰겠습니다. 어떤 자연수 엔 일이 있어서 이 파라미터 n이 엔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에이엔 마이너스 엘이 어떤 값보다, 네, 여기는 이제 앞서 했던 것처럼 똑같이 양수인데요. 어떤 수가 들어갈지는 아직은 모르겠어요. 마찬가지로 씨엔의 극한이 L이다. 그러면 자연수 엔 이가 존재해서 이 파라미터가 엔 이보다 크거나 같으면 씨엔 마이너스 엘의 크기가 어떤 양수보다 작다라고 우리가 줄일 수 있다. 이 양수를 찾는 것이 이제 문제가 되겠습니다. 지금 자연수가 세 개가 있어요. 대문자 엔 일, 대문자 엔 이, 그리고 여기 소문자 엔 영 이렇게 세 개가 있기 때문에 이것들의 최대값을 우리가 대문자 n이라고 정의를 하면요. 우리가 찾으려는 대문자 n을 찾은 거예요. 그래서 이 파라미터가 대문자 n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 대문자 n은 이 세 값 중에 가장 큰 값이기 때문에 이 파라미터는 이 값보다도 크고 이 파라미터는 이 값보다도 크고 이 파라미터는 이 값보다도 커요. 그래서 이 파라미터는 이 세 개의 자연수보다도 다 크기 때문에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부등식 이것과 그 다음에 이 부등식 이것과 그 다음에 이 부등식 이것을 다 무기로 세 개나 갖게 됐어요. 그래서 이 세 개를 가지고 우리가 이 부등식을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이고자 하는 이 부등식과 동치인 게 이 부등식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부등식을 증명해 보도록 하죠. 가운데 비엔이 있으니까요. 비엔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우리 무기가 세 개나 있거든요. 그런데 비엔하고 관련된 것은 이거 첫 번째밖에 없네요. 그래서 비엔은 에이엔보다는 크거나 같고 씨엔보다는 작거나 같다. 그런데 어, 이 씨엔 쪽을 보자면요. 이걸로부터 씨엔은 L 더하기 여기 있는 양수보다는 작게 되거든요. 그리고 왼쪽은 에이엔은 L 마이너스 어떤 양수보다는 작게 돼요. 이 부등식으로부터. 그래서 비엔은 L 더하기 뭐 양수보다는 작고 L 마이너스 양수보다는 크다. 그런데 우리가 이 부등식을 만들고 싶으니까요. 이 동그라미에다 어떤 양수를 쓰면 될까요? 엡실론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다 엡실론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파라미터 소문자 n이 대문자 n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 부등식을 증명을 했기 때문에 어 우리가 그 precise definition으로부터 비엔의 극한은 L이다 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에 했던 거하고 이제 뭐 증명 방법이 거의 비슷한데 공통점을 찾아보자면 이 대문자 n, 그러니까 integer가 있을 때 그것에 다 maximum을 취하고요. 파라미터가 그 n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제 무기가 여러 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그 부등식을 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어, 부등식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번에 볼 문제는 이제 책에 Continuity and Convergence Theorem이라고 되어 있는 건데요. 어, 앞선 어, 문제에서는 전부 다 시퀀스만 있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function까지 이제 섞여 있어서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한번 보죠. 에이엔의 극한이 L이고 이 함수 f가 L에서 continuous이면 에프에이엔은 이건 이제 시퀀스가 되죠. n만 남으니까요. 이 에프에이엔에 n이 무한대로 갈 때 극한은 에프엘이 된다. 여기에서 이제 f is continuous at L의 정의는 L에서의 극한값과 L에서의 함수값이 둘 다 존재하고 두 개가 이제 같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식으로부터 우리가 또 precise definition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우리가 보여야 될 건 에프에이엔이 새로운 시퀀스니까요. 이 시퀀스의 극한이 에프엘이다. 이걸 보여야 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똑같은 어, 양수 엡실론을 이렇게 선택을 하고 마지막에 우리가 이걸 보여야 되니까 이 파라미터 n이 대문자 n보다 크거나 같으면 에프에이엔 마이너스 에프엘의 차이의 절대값이 엡실론보다 작게 이 대문자 n을 우리가 선택할 수 있으면 어, 증명이 끝난다는 것이죠. 네, 이걸 우리가 이제 어, 조건을 가지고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에이엔의 극한이 L이죠. 이걸 또 정의로 보면 어떤 자연수가 존재해서 이 파라미터가 대문자 n보다 크거나 같으면 에이엔 마이너스 엘의 크기를 또 어떤 양수로 컨트롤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도 필요한 것은 우리가 찾아보도록 합시다. 두 번째는 f가 L에서 continuous다. 즉 에프엑스에 x가 L로 갈 때 극한은 에프엘이다. 이걸 우리가 어떻게 쓸 거냐면 아까 얘기했던 섹션 일 점 삼에서 엡실론 델타 theory, 네, 이걸 우리가 가지고 쓰는 거죠. 그래서 어떤 양수 델타가 있어서 엑스 마이너스 엘의 크기가 델타보다 작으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엘의 크기를 뭐보다 작게 할 수 있다. 이거 역시 적당한 양수가 오도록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거죠. 자, 이제 이걸 합쳐볼 건데요. n이 대문자 n보다 크거나 같으면 우리가 결론은 에이엔 마이너스 엘의 크기를 어떤 양수보다 항상 작게 만들 수 있다. 즉, 이 에이엔 마이너스 엘을 이쪽에다 이렇게 대입을 해 볼 거거든요. 왜냐하면 이 부등식이 x 대신에 에이엔을 대입하면 에이엔 마이너스 엘이 델타보다 작으면 여기 x 대신에 또 에이엔을 이렇게 대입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x 대신에 에이엔을 대입할 수 있으려면 x 빼기 l의 크기가 델타보다 작아야 되니까 이 값에다 델타를 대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값이 델타보다 작으면 x 대신에 에이엔이 들어가면 이 부등식을 만족하죠. 그리고 이 부등식을 만족하면 자동으로 x 대신에 에이엔이 들어간 에프에이엔 빼기 에프엘의 크기를 엡실론으로 만들 수 있으니까요. 여기를 우리가 엡실론 양수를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요. 임의의 양수 엡실론에 대해서 n이 대문자 n보다 크거나 같으면 에이엔 마이너스 엘이 델타보다 작고 이 극한이 성립하기 때문에 이 x 대신에 에이엔을 이렇게 대입을 해줘서 이 같은 델타죠. 요 델타와 요 델타가 같은 거죠. 이렇게 되면 이 부등식이 어, 요걸 imply 하니까요. 우리가 에프에이엔 마이너스 에프엘의 크기가 엡실론보다 작다. 이 부등식을 만들 수 있죠. 그래서 이거는 앞에 했던 삼각부등식을 이용하는 건 아니고 어, 두 개의 이 argument를 쭉 연결 짓도록 여기도 델타, 여기도 델타에서 합쳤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supremum이라는 개념을 좀 설명을 할 필요가 있는데요.
어, 이름이 좀 어렵지만 사실 supremum이란 단어보다는 least upper bound of set이 조금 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더 쉬운 표현 같습니다. 한번 보죠. least upper bound는 upper bound는 말 그대로 이 어떤 집합 안에 있는 원소 중에서 upper bound 상한인데요. 어, 예를 들자면 x가 일보다 작거나 같은 x들의 이 집합의 supremum이 이건데요. 이 supremum이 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죠. 이 집합을 우리가 그림으로 그려보자면 일이 있고요. 일보다 작거나 같은 이 모든 이 x들의 집합이거든요. 근데 이 upper bound는 사실 이런 것도 upper bound고 이런 것도 upper bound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키가 뭐 이 미터보다 작다. 그럼 이 미터는 upper bound죠. 삼 미터보다 작다. 그러면 삼 미터도 upper bound죠. 하지만 너무 큰 upper bound잖아요. 그래서 least upper bound면 이 x들보다 더 큰 upper bound들인데 그 upper bound들 중에서 가장 작은 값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값은 바로 일이 되지 않겠어요? 일 점 일은 upper bound지만 least upper bound가 아닌 게 일도 upper bound이기 때문에 일 점 일은 least upper bound가 되지 않죠. 네, 아마 이 개념은 어, 내년에 해석학 시간에 자세히 배우겠지만 오늘은 이, 이 철학만 좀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방금 보면 이게 최대값 아닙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네, 맞아요. 이때는 최대값인데요. 어, 이럴 때는 supremum이 뭐가 될까? 최대값 그러면 이게 일보다 작다, 등호가 없으니까 일은 최대값은 아니지만 least upper bound는 여전히 이 녀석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일보다 더 작은 값 영 점 구구 이렇게 잡아버리면 이거는 upper bound가 아닌 이유가 영 점 구구보다 더 큰 영 점 구구구라는 것이 이 안에 원소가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거는 upper bound가 되지 않고 일이 결국은 upper bound가 될 거예요. 세 번째 경우도 이번에는 모든 실수가 아니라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삼분의 이, 그 다음에 사분의 삼 해서 마치 이 시퀀스가 다 일로 이렇게 수렴하는 점들을 다 모아놓으면 이 점들의 supremum 역시 요 값 일이 되거든요. 그래서 아마 해석학 시간에 이것의 어, 정의를 뭐 자세하게 배우겠지만 여기에서는 최대값 같은데 최대값이 없을 때는 그 최대값 같이 생긴 녀석을 우리가 supremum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supremum의 중요한 성질이 뭐가 있느냐면요. 이게 이제 supremum이잖아요. 그러면 임의의 양수 엡실론에 대해서 부등호가 반대예요. S 빼기 엡실론보다는 더 큰 x가 존재한다. 그러니까 일에서 살짝 작은 값을 빼더라도 이 안에 요 x가 존재하죠. 여기도 이것보다 살짝 작은 엡실론을 빼면 이 안에 x가 존재하고요. 여기도 이것보다 살짝 작은 엡실론을 빼면 이 시퀀스가 일로 수렴하니까 여기 있는 원소가 분명히 존재할 거예요. 그래서 임의의 양수 엡실론에 대해서 s 빼기 엡실론보다 더 큰 x가 그 집합 안에 어, 존재한다라는 것이 아주 중요한 어, 성질이 되겠습니다. 이때 우리가 실수의 성질을 하나 얘기하는데요. Completeness axiom, 어, 우리말로는 이걸 완비성 공리라고 해요. 어, 한 문장으로 얘기하면 실수 집합은 complete하다, 어, 완벽하다 이제 그런 뜻인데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어떤 집합이 실수의 부분 집합이에요. bounded above, 위로 이렇게 한계가 있으면 그 A는 무조건 supremum을 갖는다. 어떤 supremum이냐면 실수인 supremum을 항상 갖는다. 네, 이게 completeness axiom, 즉 실수가 갖는 완비성 공리입니다. 그래서 위에서 설명한 이 세 개의 집합은 모두 다 bounded above이고 실수의 부분 집합이기 때문에 어, supremum, 즉 실수 일로서 다 값을 갖습니다. 어, 항상 complete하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요. 유리수 세계는 complete이 되지 않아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Q가 complete이 아니에요. 어떤 예제가 있느냐면요. X가 이제 유리수들의 집합인데요. X제곱이 이보다 작은 유리수들의 집합. 네, 이 집합을 생각하면 이 Q에서 supremum을 갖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것의 supremum은 뭐가 될 것 같습니까? 루트 이가 될 것 같잖아요. 그런데 루트 이는 유리수가 아니기 때문에 유리수 세상에서는 이 집합은 supremum이 없어요. 즉 유리수 세상에서는 루트 이, 이 자리가 구멍이 난 거예요. 그래서 이 집합의 원소들을 다 표시해보면 분명히 이 점에 이렇게 가까이 다가갈 것 같은데요. 이 점에는 가지는 못하고, 그런데 이 녀석이 supremum이 될 것 같잖아요. 하지만 유리수가 아니기 때문에 유리수 세계에서는 구멍이 있어요. 즉 Q는 complete하지 않다. 하지만 실수는 이런 구멍이 없다. 빈틈이 없다. 그래서 우리가 complete하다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monotonic sequence theorem, 우리 사실 뒤에 팔 점 이, 팔 점 삼, 팔 점 사 공부할 때 여러 번 썼는데요. 어, 이걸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경우 증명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어, 한 경우 bounded above increasing이면 converge이다. 이 위의 문장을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목표는 또 에이엔이 converge이다 라기 때문에요. 어, 또 양수 엡실론을 하나 정해 놓고 파라미터 n이 어떤 대문자 n보다 크거나 같을 때 에이엔 마이너스 이 s도 우리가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이 에이엔 마이너스 s의 크기가 엡실론보다 작게 된다. 우리가 두 개를 찾아야 되는데 이 n도 찾아야 되고 이 s도 찾아야 되겠습니다. 조건이 에이엔이 bounded above이고 increasing이니까 이 직선상의 에이엔을 어, 표시를 해보면 이렇게 계속 어, 증가하지만 어떤 bound가 있어서 이걸 넘어가지 못한다, 이제 그 말이죠. 이때 우리가 이 극한을 어떻게 생각할 거냐면 이 점들을 모아놓은 요 집합을 우리가 A라고 부르면 이 A의 supremum이 될 거거든요. 그런데 supremum의 존재성을 우리가 앞서 공부한 R은 구멍이 없다, 이제 그걸로부터 얻을 거예요. 그래서 A는 bounded above이죠. 왜냐하면 이 성질로부터요. 그 다음에 어, R이 complete 하다라는 것부터 이 A의 supremum은 존재한다. 그걸 우리가 S라고 쓰고 이거는 실수에서 항상 존재할 거예요. 그러면 임의의 엡실론에 대해서 아까 성질이 뭐가 있었냐면 이 supremum에서 살짝 작은 엡실론을 빼더라도 이 안에는 무조건 존재한다. 즉 이게 지금 S가 되는데요. 이것보다는 더 작은 엡실론을 빼버리면 이 안에 X가 존재한다. 그 X라는 것이 여기에는 A N인데요. 그 파라미터를 우리가 대문자 N이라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A 대문자 N은 S 마이너스 엡실론보다 더 큰 게 존재한다. 이때 어, 우리가 두 개 다 찾았어요. 이 대문자 N을 우리가 찾았고요. 방금 S를 우리가 찾았거든요. 그러면 이 파라미터 N이 대문자 N보다 크거나 같으면 우리가 어떤 걸 얻을 수 있느냐면 에이엔이라는 것은 increasing이니까 에이엔은 A 대문자 N보다 크거나 같고요. A 대문자 N은 방금 S 마이너스 엡실론보다 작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에이엔이라는 것은 이 그림에서 보다시피 S를 넘어갈 수 없어요. 그래서 부등식을 합치면 에이엔은 S 마이너스 엡실론보다는 크고요. 이 부등식으로부터요. 그리고 이건 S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양수 엡실론에 대해서 S 더하기 엡실론보다 작아요. 그래서 에이엔은 이 값보다는 크고 이 값보다는 작기 때문에 이 부등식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팔 점 일에 나왔던 해석학에 배울 거라고 밀어놨던 그 증명들을 한꺼번에 다 합쳐봤는데요. 네, 미적분학 시간에 하지 않은 이유를 아시겠죠? 네, 이 강의를 어, 여러 번 잘 반복해서 들으면 아마 내년에 해석학 원 시간에 어, 조금은 더 편할 시간이 아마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조금 어려운 내용이었지만 네, 팔 점 일을 좀 보충하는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